부자가 되고 돈 버는 옷 색깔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색, 흰색이에요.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은 검정색이고요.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선생님, 띠별로 맞는 옷 색깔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금전을 강하게 불러들이는 그런 색상도 있고요. 또 기운의 상승을 도와주는 그런 옷 색깔, 부자가 되고 돈 버는 옷 색깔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뱀띠, 닭띠, 소띠분들 금전운을 급상시켜주며 이 중요한 마케팅을 한다든지 계약을 하실 때 또 학생들 합격운을 높여주며 복을 가져다주는 그런 색, 청색이에요. 남들에게 주목받아야 하는 그런 자리에서는 눈에 띄어야 한다 하시면은 적색이 아주 좋습니다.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도 좋아요. 두 번째로 범띠, 말띠, 개띠, 금전운을 상승시켜주며 부자로 만들어주는 색, 검정색이에요. 재물그릇을 키워주는 색은 청색입니다. 세 번째로 돼지띠, 토끼띠, 양띠 분들은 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색, 흰색이에요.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은 검정색이고요. 네 번째로 원숭이띠, 쥐띠, 용띠이신 분들, 이분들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색상은 적색입니다. 주목을 받으면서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재물이 굴러들어오는 색은 흰색이에요. 각 띠에 해당되는 색 옷을 잘 참고하셔서 적절하게 착용하시면 재물운이 따라들고 지혜와 끈기가 생겨나겠고요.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고 도움이 되는 그런 색입니다. 하는 일에 능률이 올라가고 또 금전운이 상승하시겠고 부자가 되는 색이에요. 지나치게 한 색상만 고집하시면 안 돼요. 물을 갖다 주는 색이라고 해서 깔맞춰서 입으시면 안 돼요. 제가 지금 네 가지 띠로 해서 분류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때 이렇게 돈을 불러다 주는 색, 돈이 들어오는 색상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색상들을 적절하게 맞춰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, 띠별로 맞는 옷 색깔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